네, 안녕하십니까. 이헌율입니다. 지난주는 광화문 집회, 그리고 서초동 대검청사 집회, 2년 조국 사태에 관련된 집회로 인해서 아주 혼란스러운 한 주를 여러분들 보내셨을 겁니다. 조국 사태가 이렇게 장기화되면서 이번 이 시간에는 그 후유증, 과연 어떤 후유증들이 지금 부산에 일어나고 있는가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가장 두드러지는 게 지금 가덕 신공항 문제입니다. 동남권 관문공항. 오거돈 시장이 취임하면서 최고 역점 사업으로 내걸었던 부분이 동남권 관문공항을 만들겠다. 가덕도에 만들겠다. 우리가 줄여서 가덕도 신공항이라고 그러죠. 그 이전에 서병수 시장이 국토부 합의를 해가지고 동남권 5개 시도, 경북 TK, PK 다 합쳐서 이제 5개 시도에서 김해공항 확장안 정부안을 수용하는 걸로 확정을 했었습니다. 했었는데 오거돈 시장이 이제 당선되면서 이제 그걸 합의를 뒤집고 이제 다시 가덕도 신공항을 추진하겠다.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홍보전을 하고 올 초부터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조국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완전히 묻혀버렸습니다. 부산이 최고 현안이라는 가덕도 신공항, 여러분들이 지금 올 여름 넘어가면서 몇 달 동안 아마 시중이나 일반 뉴스에서 본 기억이 별로 없을 겁니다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관심이 전부 다 조국 사태에 가 있는 바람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그걸 점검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. 그런 시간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. 그렇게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가덕도 신공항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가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이미 가덕도 신공항은 끝났다. 사실상 추진이 백지화되고, 백지화된다기보다는 중단되고 더 이상 추진할 여력이 없어졌다. 그걸 추진할 거는 부산시나 부산 지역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이미 손을 놓고 거의 포기 상태로 들어갔다. 이런 감을 제가 강하게 받았습니다. 그 왜 그러냐면 우선적으로 보면 일부 언론에도 보도됐습니다만은 이 신공항을 만들기 위해서는 국토부와의 합의에 무슨 내용이냐면 이 김해 신공항 확장안을 재검증하자. 그 시설 안전 부분들에서 어떤가를 한번 더 알아보자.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. 이렇게 되어 있는데 부산시하고 PK 이 단체장들이 요구를 한 게 그겁니다. 기술적 판단 안전이라든지 이런 그 착륙 문제, 그리고 소음 문제, 이런 부분들을 검증을 하는 것과 함께 정부적인 판단을 좀 해야 된다. 그 두 번째는 해외 전문가들을 이 검증위원회에 넣어가지고 좀 객관적으로 살펴보자. 이렇게 두 안을 국토부에 제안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이미 보도되었고요. 그런데 이미 국토부에서는 그 두 개의 안을 전부 다 받아들이지 않는 걸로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. 이미 제가 한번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 국토부 검증위원회 검증을 둘러싸고 PK가 TK가 엄청나게 싸워가지고 그 해외 전문가를 넣을 것이냐 말 것이냐 싸웠는데, TK에서는 반대를 하고 대구 경북에서는, 부산 쪽에서는 이제 넣자 이랬는데 그게 지금 받아들이지 않고 지금 지지부진하고 있다. 그럴 때 있는데, 결과적으로 지지부진한 게 아니고 이미 끝났다. 끝났다고 지금 일부 대구 경북 쪽 뉴스라든지 중앙 뉴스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봐도 지금 그런 현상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. 지금 부산시라든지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추진하는 분들이 지금 전혀 움직임이 없지 않습니까? 국토부의 그런 방침이 세워지면 지금쯤 왜 그러냐고 들고 일라고 따지고 막 그래야 되는데 액션이 전혀 없어요. 포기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들고 있습니다, 지금은. 그 또 한 가지는 사실은 저도 몰랐습니다만은 박재호 민주당 국회의원이죠. 남구. 박재호 의원이 국감 자료를 국토부에서 받은 내용을 보면 참 기가 찬 내용이 있습니다. 이 내용 중에는 KTX, 우리가 일반 KTX역, 그리고 김해 공항에 있는 광고판, 이런 부분에서 가덕도 신공항 안 PR 영상 보도를 자료를 방영하지 마라, 뭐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. 지시를 해가지고 사실은 국토부가 그런 지시를 그 코레일에 해가지고 그게 지금 뭐 방영이 이미 안 된 지가 제법 됐고요. 그리고 저 KTX가 사실은 코레일이 국토부 산하 기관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방영이 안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김해공항에 있는 그 홍보 영상도 그 광고 대행을 하는 회사에 압력을 넣어가지고 광고를 하지 마라 이래가지고 중단하도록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. 그 내용 기가 찬 거죠. 사회적인 혼란을 야기시킨다. 가덕도 신공항을 주장하는 것은 사회적인 혼란을 야기시키는 것이다.
무슨 말이냐? 정부 방침에 반대하는 거기 때문에 안 된다. 뭐 이런 논리입니다. 정부적인 판단이다 이거죠. 사실은 이게 뭐 광고하는 것, 지자체에서 광고하는 것도 지금 못하게 하고 있고, 국토부에서 그 홍보 영상도 지금 뭐 계약해가지고 돈까지 지불한 홍보 영상도 중단하도록 하는 이런 일을 지금 국토부에서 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부산시나 지금 뭐 관계 우리 부산 쪽에 있는 민주당 집권 여당 국회의원들은 아무 말이 없습니다. 그냥 뭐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은 이런 여타 사안들을 보면 이미 이제 부산시나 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포기한 것 아닌가. 가덕도 신공항을 포기했다. 포기하고 어떻게 하면 이제 살살 테러를 찾아가지고 소리 소문 없이 포기하는 자 나가느냐, 그걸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. 이런 뭐 뉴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더더구나 지금 뭐 국무총리가 대정부 질문 마지막 날 가덕도 신공항에 대해서 질의를 하니까 이런 말씀을 했죠. 아니, 지역에 있는 단체장들이 이런 현안에 대해서 시시콜콜 간섭을 하면 골치 아파진다. 심각한 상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좀 침묵을 지켜달라. 뭐 이런 답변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 답변을 하고 나니까 이미 뭐 부울경 쪽, 부산의 오거돈 시장, 경남의 김경수 지사, 울산의 송철호 시장 다 이제 뭐 입 닫고 각자 각자 도생 가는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참 기가 찬 일이죠. 지금 이게 그렇게 떠들고 신공항을 만들어야 된다고 예산을 들여서 PR을 하고 홍보를 하더니 이제 와서는 뭐 정부 방침이 그렇게 확정되었다. 더 이상 뭐 떠들지 마라 이러니까 지금 조용하게 넘어가는 거예요. 물론 뭐 부산 지역 시민단체들이 뭐 지금 성명서도 내고 계속 추진하자 하고 있지만은 뭐 이미 제가 볼 때는 동력은 많이 떨어졌다. 그리고 이 조국 사태에 묻혀서 이미 부산의 현안은 서울서도 이야기하기 힘들 정도로 지금 힘이 빠져가 있다. 그런 뭐 느낌을 저는 많이 받고 있습니다. 더더구나 지금 조국 사태가 부산시에 직격탄을 때리고 있지 않습니까? 부산시장이 그 연루됐다 그래가지고 시장실을 지금 그 압수수색 당했고, 그 부시장 유재수 부시장도 지금 김태우 그 감찰관 민정수석실에서 양심선언한 그분 그게 연루돼 가지고 지금 뭐 계속 그렇게 시끄럽게 돼 있고, 뭐 시립의료원장 또 지금 조국 장관 딸에게 장학금 줬다 이라는 문제, 아직도 계속 그게 마무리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? 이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시의 어떤 그 시장, 부시장, 집행부가 이렇게 조국 사태에 직간접적으로 연루가 되다 보니까 이미 정부 쪽에 크게 소리칠 수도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볼 때는. 그렇다 그러면 이미 가덕도 신공항 물알로 갔다, 끝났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이거 누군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만약 끝난다 그러면 누군가 책임을 져야죠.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? 오거돈 시장, 그리고 그걸 추진하던 민주당 국회의원들, 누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무책임하게 던져놔놓고 이제 어떻게 내년 총선 때 우리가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도망가야 되느냐, 이 생각부터 하고 있다. 이런 뉴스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기가 찰 일이죠, 지금 이게. 이 조국 사태에 묻혀서 지금 가덕도 신공항 그렇게 부산의 현안이다 고 떠들던 그 사건들이 이렇게 묻혀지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묻혀서가 될 일입니까 이게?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더 봐야 될 그런 사안들입니다. 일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은 단정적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기자 육감으로는 백발백중 이미 끝났다. 가덕도 신공항은 이미 국토부에서 아예 부산시 TK에서 요구한 두 개 안을 다 거절하면서 이미 끝났다. 그리고 국무총리가 더 이상 단체장들은 말하지 마라. 말하지 말고 조용히 해라. 이렇게 지금 대정부 질문에서 뭐라고 뭐 지시도 아니고 뭐라 그럽니까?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더 이상 재갈을 물린 거죠. 재갈을 물리고 이미 광고 홍보 영상을 상영하던 KTX 김해공항의 홍보 영상 중단시키고 문을 닫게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이미 끝났다고 봅니다. 이런 부산의 어떤 이런 그 정책이라든지 시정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게 제 생각이고, 이 부분들은 우리 시민들도 반드시 하셔가지고 진짜 이 단순히 맡겨놓고 있을 일이 아니다는 생각이 듭니다. 한 번 더 여러분 관심을 가지시고 뜻을 모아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공과와 어떤 책임 여부를 따져야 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오거돈 부산시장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시민들에게 설명을 하고 추진할 건지 아니면 깨끗이 포기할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태도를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짧지만은 가덕도 신공항 추진하고 있던 그 역점 사업이 지금 국토부의 반대에 묻혀서 사실상 무산이 되고, 지금 부산시에서도 지금 흐지부지 지금 마무리 지으려고 한다 하는 그런 어떤 우려, 이런 부분들을 지적을 했습니다.
어떤 부산의 발전, 뭐가 덕이고 어떤 게 바른 길인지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민해 봅시다. 조국 사태에 묻힌 가덕도 신공항 정말 안타깝습니다. 이상입니다.